부정적인 현타와 긍정적인 현타. 지락실에서 오마이걸의 미미가 현타가 세게 오는 장면이 있었죠. 조금 전의 분위기와 다르게 확 변하는 현실 자각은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나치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빅토르 프랑클은 1984년에 쓴 죽음의 수용소에서 갑작스러운 깨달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수용소의 동료 죄수가 악몽을 꾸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안쓰러운 마음에 그를 깨우려고 하다가 갑자기 뼈저린 자각을 해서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아무리 무서운 꿈을 꾸고 있어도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수용소의 현실보다 더 나쁠 수 없다는 현실 자각을 한 것입니다. 빅토르 프랑클은 긍정적인 현타에 대해서도 저술하는데요. 죽음에 대한 절망감에 마지막으로 저항을 하다가 그의 영혼이 희망 없고 의미 없는 세상을 초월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현타는 부정적이거나 긍정적으로 나타나는데요. 갑작스러운 자각이 온다는 점에서는 공통적입니다. 현타가 세게 오면 나의 자기 관점을 바꾸는 깊은 깨달음으로도 이어질 수 있죠. 영어로 현실 자각은 time for a reality check라고도 할 수 있고 어려운 단어로는 epiphany가 있습니다. Epiphany는 고대 그리스어 에피파네아에서 왔는데요. 나타남 혹은 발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신이 계시를 줘서 깨달음이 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저도 현타를 여러 번 겪으면 지혜로운 사람이 될까요?